와, 개멋있어. 진짜 개멋있어.
이야, 이거 빌보드 차트 휩쓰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리얼 씹덕 공연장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프닝이 없어 김블루 대신 제가 대신합니다. 오늘은 21.2 업데이트를 가져왔어요.
성장형 스킨 개 이쁘다던데? 구경 간다. 어, 뭐야? 야, 베릴에 번개 나옴.
맞아, 개이쁨.
너 어떻게 함? 너 이 자식 유출받지.
꿈에서 봤어.
아, 꿈에서 봤어. 오, 스크스 약간 레이저 느낌.
스크스가 약간 현무 느낌이더라.
너 어떻게 알아?
꿈에서 봤어.
<laughs> 아, 꿈에서 봤어. 너 아직 게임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laughs>
이뻐 이뻐. 소음기까지 이렇게 이쁘게.
다리 추가, 고래 지형 확장, cave 및 산 지형 곳곳에 등강기도 추가될 예정이에요.
어? 뭔가 나무 같은 것도 더 생긴 것 같은데 여기?
어, 그렇네. 여기 원래 민둥산 아니었나? 템은 안 나오네.
등강기가 있는데 비상낙하선은 없구나.
이거 뛰어내리면. 오, 근데 점점 좀 이뻐?
라떼는 이런 지형이 아니었는데?
많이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는데?
뭐야 이거? 얘 싹 바뀌었네.
이거
약간 신전 느낌이네.
약간 유적 발굴하는 그런 느낌인데?
어? 아, 그래. 여기 원래 이렇게 딱 도로가 끊겨 있었어. 근데 굉장히 평평한 다리가 생겼다.
그리고 여기 이제 물이 깊어졌다는 것 같은데 원래 그냥 걸어서 지나갈 수 있었잖아.
맞네.
근데 다리만 생겼다 뿐이지 굉장히 무서운 다리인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지나가? 위험하게.
일로 잘 안 올 것 같아.
능선이 없는 다리네. 뭐야, 위 다리 왜 이렇게 커? 모임.
엄청 큼 거기.
야, 이거 부트캠프 다리 겁나 큼.
와, 근데 이거 여기도 지나가기 무섭겠다.
이거 통다야. 이거 넘어가기 힘들어. 오른쪽에서 왼쪽 섬으로. 이거 다리 안 쓰면. 사녹에 통다가 생겼다. 이건 좋은 건가?
월드 스폰 아이템의 수리키트 3종이 추가됩니다.
헬멧 수리 키트. 손상된 헬멧을 수리합니다. 수리 얼마나 하나? 수리 뭐야? 만땅 채워주네. 방어구 수리 키트. 손상된 방어구를 수리합니다.
만땅이나 채워줘?
맞다 없어.
자, 갑니다. 오, 깡깡 소리 봐.
오, 깡깡 소리다. 오, 깡깡깡.
오, 깡깡 소리 난다.
오, 뭐야.
어, 뭐야? 어?
에게?
그러면은 다시아 기준으로 보자. 이 정도면 솔직히 반피 이상은. 아! 이거 좀 넉넉히 주지. 이거 인심이 좀 이거 참. 블리자드 coming soon 댓글에 그들이 오고 있어. 뭐가요? 새 업데이트와 뉴비들이요? 아니, 김블루와 야근이. 이런. <laughs> 와, 야, 이거 허리케인 보임? 야, 이거 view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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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지린다.
우와, 뭐야?
이건 뭐 참지!
들어가자.
가자! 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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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뿌해.
오.
우와, 우와, 개뿌해.
우와!
우와.
어, 앞이 안 보여.
우와, 앞이 안 보여. 우와.
진짜 하나도 안 보여. 태풍에 눈 들어간다.
좀 아픈데, 그리고 생각보다?
뱀이 좀 있네. 어, 사라졌다. 쩔긴 쩌는데 왜 이렇게 짧아?
야, 옆에 배틀필드 트레일러. 야, 저거랑 비교하면, 야, 저거 틀면 안 돼. 야, 배필 트레일러 틀지 마. 그 토네이도랑 다른 애야.
오! 갑자기 생겼어.
오,
오!
오,
갑자기 생겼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나.
야, 이거 안에서 안 뛰어져.
진짜 안 보이는데?
안 뛰어져.
아니, 걸어, 걸어.
토네이도라서.
추워가지고 걸어.
안 뛰어져.
아, 근데 안 띄어지네. 애초에 느려.
야, 줌 땡겨봐. 도트 얼어있어.
그렇네. 오, 3배율도 이렇게 어네. 야, 우리 한번 싸우는 듯한 느낌으로 가까이 가봐. 얼마나 가까이 가야 보이나. 그리고 여기 있거든? 자, 내가 뒤로 떨어져 볼게.
나 뒤로 가는 중.
와, 앞이 안 보여.
안 보여 이제.
안 보여.
여기부터 안 보임. 너랑 나랑 20m? 요 정도밖에 안 돼.
이것 때문에 끔살당하는 팀 있겠는데?
근데 왜 이렇게 짧냐? 좀 범위도 좀 작고, 그리고 하필 그때 배틀필드 트레일러를 봐버렸고, 쟤들은 들어가니까 탱크 날아다니는데 아 라고 할 뻔.
이상한 것 같고. 차 날아갔으면 더 재밌었겠다.
그러니까
아, 집을 날려버리던지. 아.
그래, 뭐 그것도 좋네. 토네이도 존이 지나간 자리에 그 땅이 파지던지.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문 열 수 없고.
지난 업데이트 때 끝내 비밀을 풀지 못한 방.
카드가 필요한가 보네.
어? 윤요님이잖아. <laughs> 아니 이렇게 들어가면은 무슨 의미가 있... 어? 뭐야 이거 보안 keycard 이건가? 구경 들어가자.
안에 부스스가 보인다. 왜 부스스가 있지? 저기 보여?
어, 뭐야 이거 왜 열려있냐?
부스스 있는 거 저기?
원래 안에 이거 없었잖아. 이제 보고 열 수 있네?
그러니까 열렸어.
아, 이거 템 구린데? <laughs> 여기 열어야겠냐?
아니야, 분명히 패치 개발자 노트에 고가치 아이템이 있다고 했거든.
이게 고가치? 2단계 고가치? 오.
오. 템 먹지 말고 한번 봅시다 일단.
이거 테이거 비밀의 방 같은 느낌이네. 다른 집 가볼까? 여기가 조금 구린가?
그럴까?
유난히 좀 구린가 보다 여기가. 야야야야야 야야, 나가 나가 나가. 여기 M16.
MC 어? 어?
M16의 쥐상열 씨랑 펌프의 스크스. 아,
선 넘었는데? 고가치 아이템?
지금 채팅창에 거짓말의 방이라고 나왔거든 지금.
잠깐.
거짓말의 방이 나왔는데? 어떻게 생각해?
<laughs>
거짓말의 방 공개.
아니 이걸 뭐 삼뚝이나 삼갑바로 좀 바꿔주시든가요.
그러니까 이쪽 귀에 이뚝 주면서 이거 생색이란 생색은 다 내고 이거
어허. 그게 고가치?
2단계 고같이. 와, 오! 어이 미친. <laughs> 이거 좋네. 이거 갓겜. 야, 이거 기가 막히네. <laughs> 가자! 지구용사.
그리하여 결성된 버러지 아이돌 시청자 20명을 모아 그룹을 완성하는데,
우리 아이돌 한다. 우리 20명 아이돌. 이세돌을 이을 저세상 아이돌. 6번, 5번, 3번 가로줄 안 맞는다. 너희들 집 가고 싶어? 너 연습생 10년 하고 집 갈래?
완성된 20명의 아이돌 지금 공개합니다.
하와와 와타시 데뷔했어요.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어떤데 어떤데?
이게 배그 <laughs> 데뷔 성공했어.
우리 데뷔 성공적이야? 데뷔했어? 성공했어?
이거야. 내가 원하던 거야.
캐서블 깐 정예 20명이 화면을 만들었다. 그러면 들어가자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지미집 올린다. 히야! 아, 이 정도면 칼군무야. 이 정도면 칼군무야. 기다려봐, 내가 그 연막을 던지고 올게.
Flare gun도 싸줘.
야, 연막에 사라지다가 갑자기 등장하는 거임. 야, 뒤져. 야, 뒤져 진짜. 기가 막혀. 화면 기가 막혀 지금. 하필 새기는 연막이 없네 여기다가. 아, 네, flare gun 쏴줄게. 좀만 버텨. 와, 개멋있어. 진짜 개멋있어.
미쳤다, 미쳤다.
이거 맞춘다고 30분 썼다.
이야, 이거 빌보드 차트 휩쓰는 거 아니야 이거? 이제 방탄소년단 말고 이제 뿔몬소년단 이제.
아름답다, 아름다워. 이게 아이돌. 이게 배틀그라운드지.
우리는 버러지 아이돌!
진짜 리얼 씹덕 공연장 같아. 이야, 한국의 어리다. <laughs> 이거 겁나 멋있지 않냐? 뭐 때문에 이런 짓을 했나? 그러니까 업데이트가 문제다. 업데이트 더 해줘. 그리고 오늘 나한테 우편 날라왔던데 저기 펍지에서. 그래서 나 뭐지? 출석 요청인가 싶었다. 깜짝 놀랐다고. 우편 왔길래 아니 뭐지? <laughs> 이러면서 드디어 법원인가? 이랬더니 아니었고 아주 깜짝 놀랐어. 또 제보가 와가지고 배그 슈퍼점프 버그 제보합니다.
무슨 제보?
위에 둘, 위에 둘, 위에 둘.
일어나.
위에 총 3명이었어.
일어나.
잡았어! <laughs>
뭐야, 뭐야. 내 화면에 안 보이던데?
위에 잡았놈.
대단한 친구야.
찾았다. 무슨 이상한 건물이 있음. 벙커?
타이타닉?
그건 침몰한 거고. <laughs> 타이타닉이 왜 나오냐 너. 무식한 티 내지 마. 문 열기. 문을 열 수 없대.
keycard가 필요한가 보네. 홍치인식 하는 거 아니야?
그 안경을 벗어야 되지 않을까? 되겠니?
아.